예, 오늘 소개드릴 큐는 한밭의 플러스 파이브입니다. 플러스 파이브나 플러스 세븐, 줄여서 플파, 세븐 이렇게들 많이 부르시죠. 두 큐는 사실 워낙 유명한 큐라 별도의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, 예, 요새 한밭 스타일의 시작점이죠. 플러스 파이브 공법이 적용된 아주 예전의 일입니다만 저도 첫 개인 큐는 플러스 파이브였습니다. 이 사업 때문에 다시 만나니까 굉장히 좀 반갑더라고요. 그때는 하우스 큐만 치다가 이제 처음 접한 개인 큐여서 굉장히 좋게 느껴졌었는데 오랜만에 다시 쳐보니까 반갑긴 한데 약간 좀 부족한 게 느껴지더라고요. 라떼는 말이야 계속하면 그 참 꼰대스러우니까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요. 예, 시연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첫 번째로 복귀할 배치는 이 배치입니다. 옆돌리기를 편안한 두께로 치면 뭐 누구나 예상하듯이 키스가 있어서 한계각으로 키스가 안 날 만큼 치면 포인트 선 라인까지는 보낼 수가 있겠는데, 아, 저 라인은 좀 힘들더라고요. 비껴치기 길게를 치는 게 제일 안정적이었던 것 같고요. 비껴치기 길게는 보시다시피 키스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수구가 빨리 가도록 설정을 한 다음에 그런 식으로 공략하는 것이 정답이었던 것 같습니다. 시연에서처럼 비껴치기 짧게는 너무 어렵고요. 두 번째로 복귀할 배치는 이 배치입니다. 아, 이 공이 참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 공인 것 같아요. 그냥 뭐 설마 키스 나겠어? 하고 치면 보시듯이 왔다 갔다 하다가 딱 길목을 맞고 키스가 나고요. 물론 또 이게 재수로 에이 설마 키스 나겠어? 하고 치다 보면 이렇게 운 좋게 이렇게 빠지기도 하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복잡하게 머리 쓰기 싫으니까 편하게 치게 되는데, 그럴 때마다 참 야속하게 키스가 나는 그런 공인 것 같아요. 방금도 뭐 운 좋게 빠지긴 했습니다만. 그래서 그 이 공은 제일 적구를 확실하게 저렇게 그 리버스 엔드로 올린 다음에 활짝 열린 길로 제 공이 지나가도록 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인 득점 방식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복귀할 배치는 이 배치입니다. 더블 형식으로 공략을 했다가 실패를 했었는데요. 원래는 이런 식으로 코너를 보내서 득점도 하고 뒷공도 어느 정도 세우려고 했던 공인데, 이게 근데 참 그 제이 적구가 아래쪽에 있으면 쉬운데 저렇게 절반 가까이에 있으면 방금처럼 짧거나 돌아 나가는 경우가 있어서 이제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약간 이제 좀 더 세심하게 컨트롤하면 이런 식으로 뒷공도 어느 정도 세울 수는 있는데, 사실 정확하게 하려면 비껴치기로 포지션을 해야 되는 공이죠. 예, 이 공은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 공입니다. 알면서도 참 실수하게 되네요. 예, 이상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긴 시간 들어주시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